예?
제, 제.
와, 야무지네요, 여기.
음.
야무지긴 하네.
와.
와.
이러니까, 이러니까 그냥 여자들이 뻥이 가지, 그냥.
깔끔했어요.
<laughs> 어. 일단 치킨시 오백 개입니다.
먹을 수 있나요, 치킨?
몰라요.
<laughs> 확률이 낮긴
잘 모르겠네요.
네.
합니다.
자, 일단은 프로필 한번 부금 들어가.
지금 치킨 못 먹고 와가
어?
아, 아, 어, 어, 보시면 안 됩니다.
아, 하지 마세요.
아, 진짜 보시면 안 됩니다.
안 됩니다.
몸무게 아니에요, 이거?
아.
확인.
아니, 잠깐.
<laughs>
클랜들은 다들 근데 어떻게 하다가 들어가심?
음.
배우러 들어갔습니다.
카배 클랜 들어가고 싶어서 아프리카 검색 보다가 그냥 들어갔어요.
로키 이제 곧 군대 간다던데 팔월 달에.
큰일 났네.
이렇게 하트야 데리고 와?
아니요?
아, 나 누나만 있으면 돼.
<laughs> 왜?
시로님 완전 순수 카베 유저시라고 영업하라고.
왜 본캐 안 해?
시로님, 그, 로키 군대 가면 저희 클랜 오시죠?
아니 뭐 누나만 있으면
갑자기요?
오호.
된다며요.
뷰니 씨는 그래서 이제 배우려고 들어가셨는데 좀 배우셨어요?
뭐 맨날 혼나고 있죠 뭐.
<laughs> 아, 혼나러
<laughs>
<laughs> 뭐 혼나면서부터 시작 아닙니까?
들어가신 거예요? 아, 그긴 하죠.
저 좋은 소리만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원래 키도 클려면 성장통이 있는 법이야. 어디야?
이 번에 형 고립 하나 있어? 이 번.
이모고리?
어, 상관법. 형 바위 한 마리 더.
내 차, 내 차 바퀴 깼을걸 내가?
바위 필이야?
폭 쑤셔볼게 그러면. 아, 각이 좀 별로 안 이쁘긴 한데.
하나 내려왔는데 그 연막에서.
쑤셔볼게. 폭 하나밖에 없고.
둘 다 빠진 건가?
바위 타있다?
뺐다.
맞고.
바위 기절 확인해.
차 탈까?
얘한테 끝났다.
음.
아직 끝났고.
오 번 팀 끝.
일단 삼 번까지 붙이면 될 듯? 여기 집에서 나온 애들 조심해야 돼.
뭐야?
이 번 보이는 사람 있나?
이 번 보인다.
그래?
쏘자.
아, 이거 안 죽네.
스트리트야.
쿠페 뒤에.
이 번 기절이고.
야, 이거 하자.
돌기절이다.
확인. 이 번 할까요?
응, 돌기절. 응, 돌기절이야, 돌기절.
어, 하자, 하자.
확인.
이거 꼭대기 다시 한테 끼면 될 것 같아.
어, 다시야 확인. 바로 앞에? 우리 바로 앞에?
하나 필이야?
오, 시원하다. 너무 잘해요.
좋다.
삼 번에 사람 있다.
따라가.
매도에서 쿤타치 온다 우리 쪽으로.
흘리고 삼 번 해야 될 듯? 삼 번에 사람 있어.
한 번 확인.
아, 삼 번에 사람 있는 거 하기.
나 힐 중.
응.
나 샷 들어와서 아까 그거 차 포니 못 탔어.
응. 응. 타오 차들은 사 번 쪽으로 이동하고 삼 번은
수류탄 두 개 연막 다 깎게.
삼 번 작업하면 될 듯?
아, 밖에 차 한 대 더
확인.
나 씨발 레버 뭐야.
들어온다.
아,
가자, 가자.
살릴 수 있나요?
콘택트 두 마리 다 했어. 나 안 돼? 나 안 돼, 나 안 돼.
안 돼?
아, 이거를 정말 이렇게 돌아서 나한테
아, 아, 여기 왔다. 우리 머리 위에 일 번.
누나 일 평씩 나와봐. 누나 뭐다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수류탄 들어왔어.
일 번 바위. 갈라 했는데 잡혔다. 최소 셋?
얘 뺐다.
이 번 팀.
안 돼.
쟤 아웃 아니야?
페이커.
아웃이야. 나이스.
얘네가 이번이구나.
단발돼 있었던 건가? 또 보급 봤지?
응, 봤어.
나는 풀이다.
완벽하다, 완벽해.
어?
얘네도 가야 되는데? 얘였구나.
두 마리.
응?
아, 봤다 이거.
걸렸다.
좋은 짤수다. 달려줘 매. 마지막 주스 한 잔 먹으면서.
나는 물이다.
야, 얘네 근데 단단하게 잘한다.
아니, 이걸 아까부터 못 보네.
<laughs> 달려줘.
아파.
달려줘 매.
와,
어, 무서워.
형들 살려줘.
와.
나이스.
오,
와.
게임이 갑자기 존나 조용해져 버렸어요.
셋 죽었고.
친구도 죽어야죠. 뻔.
설마 치킨 먹나?
먹을 것 같은데?
사 대 일인가?
일 대 이 대 이인가?
일 번 둘에.
일 번 둘 죽었거든? 일 번 둘 남았어.
일 평에 한 명 있을걸? 아, 저 차에 있다.
일 대 이 대 일이네.
돌기절 상태. 일 번 한 명 남았고.
일 평이 없나 보다 이거. 그치?
단차 바위 오른쪽 나무.
기절킬. 한 명 아직 기절 상태.
두 마리네 거기. 저 터진다. 포도 터진다. 오, 슈.
나이스. 와, 일 대일?
쟤가 조금 더 가까운 것 같다, 그치? 점이.
가나 이거. 오, 가네? 피 빨고 있겠다. 도, 도핑하고 있고.
꼭 던져주라는데? 진짜예요? 예?
와,
와.
제, 제. 자, 시로씨, 어디 클랜 가야겠지?
와. <laughs> 와, 야무지네요, 여기.
음.
야무지긴 하네.
와.
와.
취향이지.
오, 쉣.
와, 지린다.
다, 다.
감탄하면서 봤습니다.
이러니까, 이러니까 그냥 여자들이 뻑이 가지, 그냥.
깔끔했어요.
<laughs>
<laughs>